너와 나의 가짜 사랑은 이제 겨우 끝이 났지만 이제 그러지 않아.
안녕하세요. 새내기 당구선수 군호입니다. 오늘 영상은 완전 당구초보 고점자되기 번외편, 알고보면 진짜 쉬운 공 9편입니다. 이 알고보면 쉬운 공은 못 보고 지나칠 수 있는 쉬운 초이스들을 골라 조금의 팁을 드리는 영상입니다. 많이 아실 수 있는 공들 위주이며 정답은 분명 아닐 수 있지만 아, 이렇게 치면 쉽구나 라고 할 수 있는 공들을 골라서 진행하는 것이니 배치를 알고 계신 중점대 이상의 분들은 당연히 그게 쉽지라고 공감하는 의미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영상을 만드는 큰 힘을 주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 눌러주시는 걸 부탁드리고요. 영상의 이해를 도울 수 있는 완전 당구초보 고점자되기 4편 당점의 이해편을 보시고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오늘 연습해볼 배치는 바로 이 배치입니다. 오늘도 구장에 계신 여러분들에게 이 배치를 세워두고 득점을 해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의 초이스를 살펴보면 이적구가 붙어 있어서 확률이 워낙 떨어지지만 다른 것보다는 낫다라고 생각했다는 one bank 넣어치기와 불편한 자세라서 왼손이나 익스텐션을 이용한 two bank shot, 그리고 쉽진 않지만 플러스 형식의 3 bank shot과 여러모로 상당히 어려워 보이는 되돌아오기 bounding shot을 선택하셨고, 딱 봐도 모든 선택이 정말 쉽지 않아 보이는 난구성 배치입니다. 워낙 난구성 공이라 알고 보면 쉬운 공 챕터에 넣을까 난구풀이 챕터에 넣을까 고민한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릴 오늘의 알고 보면 쉬운 공은 바로 마세샷, 즉 찍어치기를 이용한 two bounding bank shot입니다. 흔히들 말씀하시는 반마세샷을 어느 정도만 구사하실 수 있는 분들에게는 이 배치가 섰을 때 이렇게 치는 방법이 있다는 걸 모르시거나 알고 있었는데 생각 못하신 것 뿐이지 이 방법을 구상만 한다면 구사하는 과정은 정말 쉽다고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 마세샷이 익숙하지 않거나 아예 해본 적이 없는 분들은 찍어치는 것 자체가 어렵다고 느끼실 수 있기 때문에 난구풀이 챕터로 만들려고 생각했었지만 찍어치기를 거의 해본 적 없는 현준씨와 소연씨 그리고 주연이를 가르쳐보면서 이 배치는 알고 보면 쉬운 공 챕터로 만들어도 여러분께서 충분히 배워보실 수 있겠다라는 확신을 하게 됐습니다. 그럼 최대한 쉽게 오늘의 알고 보면 쉬운 공의 과정과 구사하는 방법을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많이들 알고 계신 것처럼 마세샷은 회전력을 극대화시킬 수 있고 그 회전력으로 인해 눈에 확연히 보일 정도로 큰 커브를 그릴 수 있습니다. 큐 각도를 아주 높게 세우지 않은 이 반마세샷으로도 회전력을 어느 정도는 극대화시킬 수 있고, 이렇게 수구가 쿠션에 아주 조금 떨어져 있는 상황에서 대략 한 포인트 내에 가까운 지점을 원쿠션으로 정하면 수구 출발점과 원쿠션까지의 거리가 워낙 가깝기 때문에 원쿠션 이후에도 많은 회전력이 남아있게 되고, 그 남아있는 회전력과 바닥천과의 마찰로 인해 한 번 더 커브가 발생되고 그 커브로 인해 bounding 되면서 2쿠션을 형성하게 되고 1적구가 맞은 후 구멍 넣어치기 형태로 3쿠션을 형성하고 득점이 되는 상황입니다. 여기서 잠깐 난구풀이로 넣을까 고민했었지만 조금만 연습해 본다면 분명 익히실 수 있을 거라 생각했던 이 반마세 샷을 조금 알아볼까요? 미리 말씀드리지만 저는 찍어치기를 그리 잘하지도 않고 정석적으로 배웠다기보다는 혼자 연습해서 익힌 것이기 때문에 오늘의 배치를 해결할 수 있는 찍어치기의 기초적인 방법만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23점 현준씨가 상당히 곤란해했던 찍어치기 브릿지입니다. 이렇게 손바닥을 바닥에 대고 손가락을 모아서 올려주시고 네 손가락의 간격을 벌리고 엄지손가락을 검지 쪽에 붙여서 큐가 고정될 수 있는 홈을 만들어준 오픈 브릿지를 완성합니다. 이 상태에서 손바닥을 띄고 중지, 약지, 새끼손가락을 축으로 왼쪽으로 살짝 손목을 돌려서 검지를 띄어 조금 더 높은 브릿지를 완성해 주시면 됩니다. 몇 번만 해보시면 이 과정을 거치지 않고 금방 하실 수 있을 것이고 본인 손 모양에 맞는 다양한 브릿지를 찾으실 것입니다. 두 번째는 키가 작으신 정태영과 소연씨가 어려워했던 큐 각도입니다.
오늘의 배치에서 수구 진행의 전진력과 회전력이 적절하게 조합돼서 너무 과하지 않고 한 번 더 바운드 되기 유리한 각도는 대략 40도입니다. 키가 조금 크신 분들은 이렇게 까치발을 들고 큐 뒤를 들어 올리면 원래의 자세에서 큐 각도를 형성할 수 있지만, 키가 작으신 분들은 원래의 자세에서 이 각도를 형성하기가 힘들고, 형성한다고 해도 팔 모양이 옆으로 많이 비틀어져서 스트로크를 제대로 하기가 힘듭니다. 그렇다고 일반적으로 높은 각도의 찍어치기를 할 때 많이 사용하는 두 손가락 내지 세 손가락 그립법으로 바꿔주게 되면 큐 각도가 너무 높아지게 돼서 오늘의 배치에서는 불리합니다. 그래서 높은 각도의 찍어치기를 할 때처럼 그립을 손가락으로 바꿔서 사용하되 무릎을 굽혀서 몸 전체를 낮춰 대략 40도 정도의 각도를 만들어 주셔야 합니다. 자세는 조금 어정쩡해 보일지 몰라도 이렇게 자세를 낮추는 것이 40도 각도를 맞추는데 가장 안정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는 손목을 사용해야 하는 점입니다. 찍어치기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 점이 손목의 스냅을 사용하는 점입니다. 그립의 모양이 원래의 모양이든 손가락을 이용한 그립의 모양이든 상관없이 손목으로 가볍게 튕겨주는 것이고, 팔은 넣어주기보다는 아주 조금 달려 들어가는 정도입니다. 네 번째는 원쿠션 지점을 향하는 각도입니다. 너무 먼 지점에 원쿠션을 향하면 회전력이 별로 남아있지 않아서 bounding이 되기 힘들고, 너무 가까운 원쿠션 지점을 정하게 되면 각도가 너무 격해져서 bounding을 형성할 수 없습니다. 대략 한 포인트 지점 앞쪽으로 큐선을 맞추고 자세를 잡으면 너무 과하지 않은 자연스러운 bounding이 형성될 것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생각보다 빠르지 않은 속도입니다. 항상 이렇게 수구 진행에 라운드를 주는 공들은 꼭 생각해야 할 점이 수구 진행의 속도입니다. 속도가 너무 빠르면 회전력과 당구천의 마찰이 일어날 수 있는 시간이 부족해서 불리하고, 또 찍어치기의 특성상 역회전이 생각보다 많기 때문에 1적구를 맞고 3쿠션 이후 넘쳐서 빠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생각보다 빠르지 않은 속도가 훨씬 유리합니다.
이 찍어치기를 조금만 생각해보면 많은 배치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 상황이 단대 쪽에 서 있어서 옆돌리기가 쉽지 않아 보이는 이 상황에서도 노려볼 만하고, 이렇게 되돌아오기나 두꺼운 두께로 키스를 빼는 뒤돌려치기가 부담스러울 때 역시 충분히 노려볼 만하고, 또 3뱅크샷을 노리는 각도가 상당히 어려운 이런 배치일 때는 정말 이 선택이 가장 쉽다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찍어치기는 하점자 분들이나 25점 이상 중점대 분들이라도 4구를 많이 안 쳐봤던 분들이 쉽게 따라하기 상당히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국제식 대대로 당구를 배워서 4구는 거의 안 쳐본 주연이도 찍어치기 브릿지조차 따라하지 못하실 정도로 찍어치기를 해본 적이 없었던 23점 현준씨도 4구 200점 대대 17점 소연씨도 20분 정도의 촬영만으로 이 공을 구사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도 조금만 연습을 해보시면 충분히 오늘의 알고 보면 쉬운 공을 성공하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어떠셨나요 여러분? 조금은 유용한 내용이 되었을까요? 솔직히 지금도 이 영상을 낭구풀이 챕터에 넣을지 알고 보면 쉬운 공 챕터에 넣을지 고민이 되고, 영상을 보신 분들이 이게 어떻게 알고 보면 쉬운 공이냐는 말씀을 하실까봐 걱정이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말씀드린 것처럼 조금만 연습해 보시면 의외의 무기가 될 수도 있을 테니 영상을 보시는 걸로 끝내지 마시고 꼭 한번 연습해 보시라고 말씀드립니다. 오늘 영상 유용한 내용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은 영상을 만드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저는 앞으로도 당구를 열심히 배우고 노력하는 선수 군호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저와 함께 배워요.
텅 빈 방 안에 혼자 있다 생각이 나서 내가 사라져 없어진다.